본인이 그리는 바람직한 사회에 대한 분명한 비전이 있는 거예요.
네.
예. 저기에 동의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자기 비전이 있고 그 비전을 이룰 도구로서 이혜훈 후보를 보는 것이고 인사는 그 과정인 거죠. 예. 그럼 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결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왜 이혜훈을 임명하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저는 백 가지 정도는 들 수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환생경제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당시 그때는 한나라당이었던가요? 한나라당이 연극으로 노무현을 욕보인 유명한 연극인데 환생경제라고 그때 이제 역할을 했었거든요.
아.
배역을.
네.
그 과거를 문제 삼을 수 있고 또 그 자리에 적합한 능력이 검증된 적이 있나? 실력을 또 문제 삼을 수도 있고 아니면 보, 어, 보수가 아니라 진보 진영에는 그런 정도 실력이 없단 말인가? 실망감을 문제 삼을 수도 있고 한 백 가지 정도 들 수 있어요.
네.
근데 동시에 통합을 얘기하고 그리고 보수가 느낄 패배감을 얘기하면서 왜 임명을 해야 되는지도 백 가지 정도는 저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양쪽 다 그럴듯하게 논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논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이해하려고 하느냐, 문제 삼으려고 드느냐, 어떤 입장에 서느냐가 후속 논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논리가 먼저 있고 그 논리에 따른 입장이 나온다고 생각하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거꾸로입니다.
음 네.
예. 입장이 있고 논리가 뒤따라요. 그럼 입장은 어떻게 정하는 거지? 마음이 정합니다. <laughs> 마음이 한쪽으로 기울면 설 자리가 정해지죠.
네.
그래서 입장이 그렇게 서면 그 입장을 정당화하느라고 그제서야 논리가 동원이 되곤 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질문, 마음은 어떻게 먹는 거지? 사람마다 다르겠죠. 제 마음을 예로 들어볼게요. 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결정에 대해서 항상 같은 마음을 먹는데 그의 결정이 결과적으로 옳은 결정이 되도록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
문재인 때도 그랬고 노무현 때도 그랬고 김대중 때도 그랬고 어, 저는 그랬어요. 저는 비판적 지지 같은 걸 안 합니다. 비판적 지지 이런 말 들어본 적 없겠지? 너무 오래된 말이라. 안 들어봤죠?
네.
팔십칠 년 대선에서 그러니까 거의 사십 년 전이에요. 노태우 군사정권의 후예죠. 그리고 민주주의에서 김영삼, 김대중 삼자가 대결을 했는데 김대중, 김영삼 단일화만 하면 이기는데 단일화 실패했어요.
네. 네.
그러자 노태우라는 최악을 막기 위해 차악이라도 선택하자.
아.
차악이라도. 근데 이제 차악이잖아요. 최선이어서 선택하는 게 아니라 그때 논리가. 왜냐하면 김대중을 선택한 사람은 김영삼을 비토하고 김영삼을 선택한 사람은 김대중은 절대 안 된다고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느 한쪽을 선택하려고 하는데 어느 한쪽이 최선이라고 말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차악이라고 말해야 했던 것이고 차악이니까 감시하고 비판도 하면서 경우에 따라 지지를 철회할 수도 있는 그런 조건부 지지를 하겠다면서 나온 말이 비판적 지지예요. 그럴듯하죠.
네.
그런데 이 말 속에는 나는 지지 대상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예를 들면 김영삼에 무조건 열광하는 부산 시민들, 김대중에 무조건 열광하는 광주 시민들, 그 무지성 빠들하고는 다른 지성인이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용어에 담긴 정서는 자기가 중요한 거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진영에 누군가가 잘못하면 빨리 내다 버립니다. 이 사람들은. 왜냐하면 그 볼똥이 자기한테 튈까 봐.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릴 적부터 비판적 지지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요. 그 시절부터. 결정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제 주장을 강하게 하는데 결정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 결정이 결국 옳은 결정이 되도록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 왜냐하면 결정은 저절로 미래가 되지 않거든요.
음 네.
다 각자의 마음과 각자의 방식이 있을 텐데, 그래서 제 방식만 옳다는 건 아닌데 저는 그렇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혜훈 후보도 저는 같은 마음으로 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선택을 했다면 그 결정이 옳은 결정이 되도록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겠다.
네.
물론 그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기대와 다른 결과가 나올 때 언제든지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죠.
그럼 저는 비를 같이 맞아줍니다. 그게 이 민주진영의 대통령이 내린 결정에 대해서 동지의 한 사람으로 제가 가지는 마음가짐이에요. 어, 그래서 저는 이혜훈 후보가 여러 부족한 점에도 불구하고 청문회 잘 준비해서 장관에 임명되고 이재명 대통령의 비전에 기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더 덧붙이자면 저는 이혜훈 후보의 지명에서 대한민국 주류의 교체를 봐요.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비주류가 어느 순간 주류하고 함께 하게 되면 비주류는 그걸, 그걸 변절, 배신이라고 하죠.
네.
주류는 그걸 합류, 동참했다고 해요.
그렇죠.
이 움직임은 한 방향이고 대체로 비가역적입니다. 그러니까 주류가 나이를 먹어서 비주류에 동참하는 법은 없어요.
음.
비주류가 어떤 계기로든 주류에 합류하게 되는 겁니다.
네.
항상 그래요. 이혜훈 후보가 이재명 정부에 합류하는 것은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제 보수가 비주류가 됐음을 상징하는 겁니다.
네.
제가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사십 대 때 진보가 한때 진보가 보수에 투항하는 사례는 넘쳐났지만 보수가 어느 순간 진보에 합류하는 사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근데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대한민국 주류가 교체된 겁니다. 자, 그게 제 생각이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계획이 매우 구체적인 사람이거든요. 그 올해 비전에 대해서 길게 얘기했어요.
맞습니다.